세계 최대 동영상 스트리밍 업체 넷플릭스가 지난 십구 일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넷플릭스는 해당 분기 구십칠만 명의 가입자가 감소했다고 밝혔는데요. 가입자 감소로 인해 주가는 하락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이 같은 소식에도 이날 넷플릭스의 주가는 다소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앞서 이 분기 가입자 감소 규모를 이백만 명으로 예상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실제 고객 이탈 규모는 예상치보다 적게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는 올 삼 분기 신규 가입자가 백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산해 상반기 손실분을 만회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이와 함께 수익을 늘리고 가입자 기반을 확대하기 위해 광고를 포함하는 저가 서비스를 내년 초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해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저가 요금제와 계정 공유 단속으로 본격적인 가입자 확보에 나선 넷플릭스, 과연 개미들의 민심은 어떨까요?
오티티 넷플만 한 게 없더라. 영화표 오늘만 오천 원이더라. 최신 영화도 자주 올라오고 유료 많은 오티티보다 낫고 종이 이집, 오징어 게임, 디피 스위트홈, 지금 우리 학교 같은 넷플에서만 보는 국내 제작 드라마 시즌투도 기대 중.
넷플은 요금제가 아니라 추천 기능을 손봐야 됨. 사실 넷플에 볼 게 없는 게 아니라 뭘 봐야 될지 몰라서 막막해하다가 끄는 거라고 생각함. 지금도 뭐 비슷한 콘텐츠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유명무실한 느낌.
넷플릭스 가입자 수 하락의 이유. 멤버십 가입하지 않으면 어떤 컨텐츠가 있는지 알 수 없음. 그래서 호기심에 몇 번은 가입하지만 내용이 별거 없구나라고 인식이 되면 더 이상 가입하지 않음.
아, 누나 넷플 아이디 있었네. 하, 내 돈.
아, 너무 싫어.
아, 이제 넷플 어닝 정보 좀 정리되네. 이백만 명 줄어들 거라 예상했으나 실제론 구십만 명 줄어듦. 유료 멤버십은 이억 이천이십만 예상했으나 이억 이천육십칠만 늘어남. 이렇게 까보면 최악을 예상했지만 실제론 선방했다고 보는 듯. 그동안 주가 처박은 거 감안하면 반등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받아들여지는 것 같네요. 넷플릭스 이 분기 가입자 수 감소 이슈. 가입자 수 감소가 구십칠만 명으로 크다면 크지만 중요한 건 시장 예상치인 이백만보다 한참 하회했기 때문에 오히려 가입자 감소가 바닥을 찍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야 하는 게 정상.
난 사실 넷플릭스 실적 나왔는데 오른 거 보고 느낌. 저번처럼 애들도 당황한 거야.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그때는 올랐다 다음날 처박았는데 지금은 다들 오르는 추세니까 오르는 것 같은 생각. 하지만 난 교육, 학습되어 있지. 한 번은 속아도 두 번은 안 속아.
진짜 진짜 존경합니다.
넷플릭스 좋게 보는 사람도 있나? 뭐 말들이 많은데 그래도 향후 좋게 보는 이유가 뭔지 물어봐도 될까?
일. 광고를 도입한 저가 구독 모델 제시. 이. 다중 아이디 이용자 단속.
재미있음? 영화관 가서 비싼 돈 주고 의자 툭툭 치는 사람하고 기싸움 안 해도 그 퀄리티 집에서 관람 가능.
넷플 상승 이유도 어처구니 없네. 어닝 잘 떠서가 아니라 개폭망이 아니라서? 이피에스 잘 뜨면 뭐하냐 매출 박았는데.
넷플릭스는 사는 건 한류를 사는 것. 넷플릭스 목숨줄 쥐고 있는 한류. 한류 흥하면 넷플릭스 사는 거고 아니면 망함. 한류 잘 탄다면 다시 칠백 달러 간다.